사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교회를 향한 놀라운 부흥의 약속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이런 놀라운 약속이 주어지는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은 영적으로 황폐한 상황이었습니다. 바짝 마른 사막과 같은 상태, 그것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럼 그들에게 성령의 물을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는 약속입니다. 이 말씀에서 주목할 이스라엘의 이름이 있는데요. 그건 여수룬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말은 원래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그리고 그 놀라운 은혜를 받기를 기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용한 이름이 바로 여수룬이라는 이름입니다. 그 뜻은 옳은 자, 정직한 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황폐한 이스라엘이고요, 불의한 이스라엘이에요. 그들을 여수룬아라고 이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흥케 하겠다라고 약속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의 어떤 모습을 조건으로 하나님이 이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부흥을 줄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입니다. 부흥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시는 역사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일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컨디션을 본다면 아마도 그런 부흥에는 합당치 않은 자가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님이 주권적으로 우리의 가정과 내 마음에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구해야 할 문제가 어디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물질적인 물은 하루만 없어도 하나님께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가 아프면 하루만 아파도 생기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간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가라고 영적으로 생기를 잃으면 스스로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스스로 하나님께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지, 정말 갈급하며 그들이 어떤 필요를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지 모를 때 하나님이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 들어보십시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하리라. 할렐루야. 얼마나 보배롭고 달콤한 약속입니까? 오늘날 교회의 상태 그리고 개개인의 심령의 상태를 우리가 돌아볼 때 하나님이 이 말씀 안 해주면 회복될 사람이 없겠구나. 나는 이런 하나님 믿어서 감사하다 라는 그 마음을 갖게 하는 말씀입니다. 반면 우상을 만드는 어리석은 인간들에 대한 묘사가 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상숭배가 지금 이스라엘의 모든 영적인 황폐함과 기근의 원인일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상을 만드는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구 절, 십팔 절, 십구 절 상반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우상 숭배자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어리석음을 매우 마음에 와닿는 논증으로 뒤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같은 나무로 불을 떼고 음식 만들어 먹으면서 그 나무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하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굉장한 논증이죠. 이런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날까지 어두워진 인간의 마음을 계속해서 하나님, 인간의 마음은 계속해서 하나님 대신 섬길 우상을 찾습니다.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인간의 마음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상숭배에 대한 다양한 정의가 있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우상숭배는 곧 하나님이 주실 것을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해 얻으, 얻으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우상숭배라 믿습니다. 모든 안전과 위로, 만족과 평안, 정체성과 행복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추구해가는 것, 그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신다고 한 것을 믿고 평안하기보다는 내가 그게 있어야지 평안할 텐데, 그 사람이 있어야 또 그것을 내가 해야지만이 평안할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안에 불만족을 쫓아가다 보면 하나님 없이 내가 다른 것으로 만족하려고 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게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상을 숭비는, 숭배하면서 황폐해지고 기근이 닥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과 부흥을 약속하신 말씀이 이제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또 이어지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신분과 존재, 그리고 그들의 부르심과 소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하나님의 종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의 신분과 존재, 부르심과 소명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회개이고 그것이 바로 부흥인 줄 믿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매우 의미심장한 돌아옴과 구원의 약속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의 허물이 빽빽한 구름 같아도 그 죄가 안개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없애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영적인 황폐함과 기근 속에 있으면, 그리고 우리의 내면이 우상 숭배의 당이 된 것 같이 여러 가지 가치로 헝클어져 있어서 더 이상 하나님이 안 보이고 그저 내 안에 너무나 많은 욕심들이 가득 차 있고 이런저런 감정으로 뒤섞여 있으면 신자의 마음은 크게 낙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영원히 거치지 않을 것 같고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딱딱한 상태가 됩니다. 어떻게 다시 반전의 순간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그런 가능성이 안 보이는 영적인 침체를 맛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천근만근 우리의 마음을 짓눌러서 고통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안개같이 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안개에 햇빛이 비치면 안개가 어떻게 사라지는지 우리는 알잖아요. 이른 아침에 한 치 앞도 보지 못할 정도로 짙은 안개가 끼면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 움직일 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안개는 태양 아래에 순식간에 물러갑니다. 우리의 삶에 영적인 기근, 황폐함, 그런 모든 것들이 안개 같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구름, 우리 가정의 구름, 교회의 구름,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앞에 어찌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린 이것을 믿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공장인 이스라엘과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절망적인 상태에 처할지라도 필요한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돌이킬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교회 담임 목회를 한 지 오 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을 돌아보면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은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기쁨의 순간도 있었고 어려운 순간도 있었습니다. 모든 인생이 그렇죠. 특별히 영적인 침체가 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항상 영적인 침체를 보니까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더라고요. 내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에 두지 않고 다른 것으로 내 감정적인 것을 채우려고 하고 보람을 느끼려고 하고 사람들의 말에 내가 만족을 느끼려고 하고 정서적으로 거기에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 꼭 영적인 침체로 내가 빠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침체가 빠지면, 침체에 빠지면 어떻게든지 빨리 벗어나려고 노력했습니다. 빨리 침체의 패턴, 또 내가 어두운 생각을 하는 패턴, 감정의 패턴에서 벗어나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습니다. 사람들의 말을 들으러 가기도 하고, 그리고 내 단점을 고치려 하고 하기도 하고, 내 감정을 누군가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으려고 하기도 하고, 훌륭한 목사님께 가서 상담을 받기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침체가 오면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 시간이 계속될 것 같고 도저히 회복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느낌을 받는 그런 침체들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회복의 모멘텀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반전의 기회를 가질 수 있을까? 정말 그것이 요원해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배우고 경험한 것은 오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말씀해 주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더라고요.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주님이 이렇게 딱 말씀해 주시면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우리의 침체된 삶, 무너진 어떤 그런 어떤 가정, 관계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잖아요. 그 말씀이 내 마음에 탁 박혀서 그 말씀에 내 마음이 뒤집어지지 않으면 못 변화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감동하지 않으면 도저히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주님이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로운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거칠고 메마른 심령을 다 일으켜 주셔야 돼요. 거기에 단비를 뿌려줘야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함께 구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은혜 받은 자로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공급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요즘 제 마음의 화두는 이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자. 하나님만 의지하자.
다른 것, 다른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 모든 건 하나님 다음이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최우선 중요하다. 이것만 생각하자. 이 마음 지키자. 제게 마음 지킴은 어떤 내가 거룩한 마음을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마음 지키는 것. 그 외에는 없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나주혁신 장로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라앉은 심령에 물을 주시고 마른 땅에 시내를 내어주시는 그 영적인 회복과 부흥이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기저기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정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무너지자 사람들과 관계도 무너지고 어려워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수련회가 그들에게 반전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수련회가 되게 해달라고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 가서 좋은 교제 나누고 기쁨의 소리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모두가 하나님을 알고 우상을 다 제거하는 은혜가 특별히 정말 말씀 가운데 또 염상만 강사 목사님 통해서 전해지는 증거되는 말씀을 통해서 그 일이 일어난다면 그것이 진짜 자유일 것이고 진짜 안식일 것이고 진짜 쉼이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수련회 같은 모든 것, 그리고 인생과 교회의 사역을 하며 경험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기대하면 기대할수록 하나님은 그 기대 이상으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대하는 것만큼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설렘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행하실 걸 기대하지 가슴이 뛰거든요. 수련회는 그래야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함으로 우리의 가슴이 뛰면서 기다리고 말씀을 사모함으로 듣고 그 가운데 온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기를 하나님이 그런 방식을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도 기도하지 않고 기다리다가 갑자기 은혜를 주실 수 있죠. 근데 그 방법보다 이렇게 아침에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 하나님 그것을 듣고 행하시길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도 그렇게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